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동료 시민 여러분, 주권자 국민의 민심은 절묘하고 준엄합니다. 그토록 염원했던 총선 승리였지만 결과는 너무도 뼈아팠습니다. 오로지 저의 책임입니다. 어떻게든 제가 더 잘했어야 했습니다. 주권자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과 정부를 냉혹하게 심판하면서 명령했던 것은 우리의 변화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변화하고 있습니까? 정권 심판론으로 뒤덮였던 총선 기간 내내 우리는 민심에 반응하겠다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겠다고 외쳤습니다. 지금 우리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민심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지난 두 달은 반성과 혁신의 몸부림을 보여드렸어야 할 골든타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국민의 요구에 묵묵부답 오히려 퇴보하는 모습만을 보여드렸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우리에게 마치 갈라파고스에 사는 사람들 같다, 심판받은 사람들이 맞느냐, 심지어 이긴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말씀까지 하십니다. 거대 야당의 상임위 독식, 입법 독주, 일극체제의 완성을 민심이 강하게 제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너희 국민의힘은 더 혼나봐야 한다는 국민의 심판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라는 명령에 우리는 응해야 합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절박한 상황을 희망으로 바꿔야 합니다. 지난 두 달간 복귀와 성찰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런 국민의 준엄한 요구를 생각했습니다. 고심 끝에 저는 오랫동안 정치에 복귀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지금 시기에 국민의힘 당대표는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죽기 딱 좋은 위험한 자리라고들 합니다.
저는 용기 내어 헌신하기로 결심했고 결심했으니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총선 내내 진심을 다해서 외친 민심에 반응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국민의 힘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것으로 진짜 책임을 다하려 합니다. 막힌 곳은 뚫고 끊긴 곳은 잇고 무너진 곳은 바로 세우겠습니다. 패배의 경험을 변화와 승리, 정권 재창출의 토양으로 삼겠습니다. 당정 관계를 수평적으로 재정립하고 실용적인 방향으로 쇄신하겠습니다. 보수 정치를 혁신적으로 재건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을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끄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첫째, 당정관계를 수평적으로 재정립하고 실용적으로 쇄신하겠습니다. 지난 이 년간 아홉 번이나 집권 여당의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그 배경이나 과정이 무리하다고 의문을 갖고 비판하시는 국민들이 많으셨습니다. 당이 정부의 정책 방향 혹은 정무적인 결정에 대해서 합리적인 비판이나 수정 제안을 해야 할 때 그럴 엄두조차 못 내는 상황들이 반복되었습니다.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실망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눈치 봐야 할 대상은 오로지 국민입니다. 의석수가 부족한 국민의힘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국민의 마음을 얻는 길뿐이기 때문입니다. 당이나 정의, 민심과 다른 길을 가면 한쪽에서 견고하고 단호하게 민심의 길로 견인해야 합니다. 어느 한쪽이 이끄는 대로 무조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존중 속에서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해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건강하고 수평적이며 실용적인 당정 관계를 대다수 국민과 지지자들, 당원들이 정말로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집권여당은 대통령실 정부와 서로 존중하고 긴밀하게 소통, 협력하면서 일해야 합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래야 시너지를 내서 국민들께 더 잘 봉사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고물가와 고금리 대응, 불합리한 세제개혁, 소상공인의 자영업자 지원 등 민생경제 해결 앞에서 당정은 적극 협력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당이 정부와 충실히 협력하지만 꼭 필요할 때는 합리적인 견제와 비판, 수정 제안을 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기준은 오로지 민심과 국민의 눈높이여야 합니다. 중요한 사안마다 그 절대적인 기준을 당, 정 모두가 공유하면서 협력하겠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가 어렵게 탄생시킨 윤석열 정부를 흔들림 없이 지켜내고 정권을 재창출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둘째, 보수 정치를 재건하고 혁신하겠습니다. 지난 총선 기간 저는 우리 보수 정치를 지지하시는 지지자들의 애국심, 유연성, 전략적 판단 능력에 놀랍고 깊이 감동했습니다. 삼월 말 사월 초 정권 심판이라는 민심의 매서운 파도 아래 보수 정치가 속절없이 무너질 위기 앞에서 저희 같은 정치인들이 아니라 우리의 지지자들이 나서주셨습니다. 부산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여러분이 나라를 살려주십시오 라는 참 구식처럼 보이는 저의 호소에 개헌 저지선을 지켜주셨습니다. 저는 그 절박한 상황을 함께했던 뜨거운 마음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보수 정치는 지지자들이 정치인들보다 더 애국적이고 더 유연하고 더 전략적이고 더 절박합니다. 저는 우리 보수 정치인들이 더도 말고 딱 우리 지지자들만큼만 애국적이고 유연하고 전략적이고 절박해진다면 대선이든 지선이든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보수 정치의 재건과 혁신은 보수의 정치인들이 지지자들만큼 훌륭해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선 지역 현장 중심의 풀뿌리 정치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봤듯이 늘 어려울 때 나라를 지켜준 전통적인 지지자분들을 소중히 여기고 늘 감사드리는 정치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분들의 지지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을 만든 자부심이고 출발점이자 보루입니다. 동시에 중도, 청년, 수도권 정치를 향한 확장이 없이는 우리 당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모든 당원과 지지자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한 발은 보수의 심장인 전통 지지층에 두고 또 한 발은 수도권과 청년을 향해서 과감하게 나가야 합니다.
헬무트 콜 독일 총리는 열일곱 나이에 보수 정당에 입당하여 체계적으로 훈련받고 보수 정당의 추천으로 작은 선거부터 나가면서 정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독일 통일이라는 대업을 달성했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대학 시절 지방선거의 자원봉사자로서 정치를 시작해서 서른에 공천 탈락의 고배를 마시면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조르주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도 십 대부터 정당 활동을 시작해서 서른이 되기 전에 하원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저는 그런 길을 가지 못했지만 우리 당은 이제 콜을, 마크롱을, 멜로니를 키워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당선 가능성이 없는 걸 알면서도 자청해서 출마한 광주의 박은식, 연고가 없음에도 당의 요청으로 도전한 오산의 김효은 같은 젊은 인재들에게 우리 당은 자신 있게 앞으로도 생활인으로서 정치 계속하시라, 이렇게 요구할 수 있습니까? 지금처럼 선거철만 되면 벼락치기식으로 청년 인재 영입해서 험지로 보내고 그 귀한 인재들을 일회용으로 사라지게 두실 겁니까? 우리가 먼저 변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경쟁력 있는 중도, 수도권 청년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의힘에 오지 않을 겁니다. 사명감과 경쟁력을 가진 수도권의 정치인들, 청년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의힘을 플랫폼 삼아서 오랫동안 꿈을 펼칠 수 있는 방법은 하나가 아닐 겁니다. 저는 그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끊임없이 찾을 겁니다. 그 방법 중 하나로 저는 우리의 원외 정치 신인들이 평소에도 지역의 현장에서 민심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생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원외 정치인들의 현장 사무실 개설 허용을 제안드립니다. 다행히 선관위와 민주당은 이미 찬성하고 있으니 우리만 결심하면 됩니다. 이십 년 전 차떼기 사건을 계기로 지구당이 폐지된 것을 이유로 이런 현장 사무실의 지역 밀착 정치가 부패를 부활시킬지도 모른다고 우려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당시에 차떼기 사건을 직접 밝혀냈고 누구보다 정치인의 부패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단호한 생각에 공감합니다. 그러나 이십 년 동안 세상이 변했고 회계는 얼마든지 투명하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는 혈세로 선거 보조금, 정당 보조금 더 받겠다고 의원을 꿔주는 편법을 근절하는 것이 더 시대에 맞는 반부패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스템은 현직 국회의원들과 정치 신인들을 차별하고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차별이나 격차 없이 꿈과 열정만 있으면 정치할 수 있어야 참신하고 좋은 사람들이 정치에 뛰어들 것이고 그것이 곧 정치개혁입니다. 물론 제가 총선 과정, 과정에서 제안하고 우리 모두가 약속했던 불체포 채권의 특권의 포기, 출판 기념회 정치자금 수수 금지, 금고형 이상 시 세비 반납 등의 정치개혁의 약속들도 반드시 실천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국민들께서 우리가 아 정말 좋은 정치 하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진심을 알아주실 겁니다. 정치에서 얻을 수 있는 사적인 이익과, 이익과 특권을 없애면서도 정치인이 공적으로 봉사하는 것을 막는 규제는 풀어내어 우리 당을 보다 활기차고 젊은 정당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의도 연구원 등 당의 정책 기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여 당의 체질을 바꾸겠습니다. 국민의힘이 과거의 성과를 지금의 시대에 맞게 보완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수정할 것은 정교하게 수정하여 정책 중심의 유능한 보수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당의 정책 역량을 대폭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여의도 연구원을 명실상부한 싱크탱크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아울러 여의도 연구원 자체뿐 아니라 보수 중도의 수준 높은 민간 브레인들에게 정책과 전략에 대한 아웃소싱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책과 전략이 더 유연해지는 것을 도울 뿐만 아니라 보수나 중도의 정책 전문가들이나 전략 전문가들과의 선순환 생태계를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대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겐 백팔 명의 일당 백 국회의원들도 있지만 뭐 사실 지금 같은 구도면 일당 백까지는 필요 없고 한 일당 이 정도면 되겠죠. 어려운 선거에서 처절하게 분투하면서 값진 경험을 쌓은 백육십삼 명의 걸출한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있습니다. 탄탄한 실력의 지방자치의원들이 있고 뛰어난 역량의 보좌진들이 있고 당의 기둥인 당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정책위와 여연과 연계해서 각자의 전문성을 키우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제대로 정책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평가와 보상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나아가 우리 국민의힘의 정치의 저변을 끊임없이 확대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선거 때만 반짝 저변 확대를 시도해서는 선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보수의 핵심 가치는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을 장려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없앰과 동시에 경쟁의 룰 준수를 보장하며 경쟁에 탈락하거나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인간적인 삶을 보장하는 것에 있습니다. 거기에 국가 안보에 대한 확고한 생각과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는 기본이겠죠. 자유와 자율, 공정과 경쟁을 핵심 가치로 삼되 더 나아가 공동체를 튼튼하게 지키면서 동료 시민과 연대하는 보수 정치를 저는 꿈꿉니다. 과거에 우리 당이 국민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을 시기에는 비주류의 소장파들이 활동할 공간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 년간 우리 당 어땠습니까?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배제하고 낙인 찍고 공격하거나 심지어 발붙일 공간을 허용하지 않는 뺄셈의 정치를 해오지 않았는지 돌이켜봐야 합니다. 우리를 찍어주셨던 국민들을 하나 둘씩 등 돌리게 했고 상처받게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천육백삼십구만 명의 유권자들이 우리 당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천삼백십팔만 명의 유권자들이 우리 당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잃어버린 삼백이십만 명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우리 국민의힘을 선택해 주셨던 분들은 단일한 생각을 가진 하나의 균질한 지지층이 아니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애국적으로 뭉쳤던 다양한 생각과 철학을 가진 유권자들의 연합이었죠. 이 유권자 연합을 복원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유권자들이 우리 국민의힘을 바라보고 선택하실 수 있게 당의 외연을 확대하겠습니다. 당대표가 되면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핵심 가치를 공유하는 한 되도록 다양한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정치할 수 있도록 포용성과 유연성, 개방성을 가지고 당을 운영하겠습니다. 청년들이, 미래 세대가 보수를 구태라고 오해하거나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선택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자랑스러운 선택지가 되도록 체질을 변화시킵시다. 보수라는 긍지를 느끼게 해드립시다. 그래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